마포구는 어르신들의 건전한 여가 생활을 위해 추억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마포 실버영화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는 삼월 관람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두 편의 영화 국제시장과 킬러들의 수다를 상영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정섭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운영돼 관람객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마포실버 영화관이 오는 삼월 육일과 이십칠일 두 차례에 걸쳐 주민들을 찾아옵니다. 마포실버 영화관은 경제적 부담과 이용 불편 등으로 문화 향유 기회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문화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다양한 공연과 영화를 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상영작 국제시장을 통해 한국전쟁 이후 격변의 시대를 살아온 어르신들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예정입니다. 마포실버영화관은 혹서기와 혹한기를 제외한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월요일에 추억의 영화와 최신 영화를 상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화로 구민들에게 문화 향유 기회를 높여줄 계획입니다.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